이거
어, 이거 안 먹어?
이제 고기가 지금 이렇게 다
파리다, 파리.
메추리.
꺼졌고요.
응. 자기야, 나도.
보이세요, 고기?
아야, 거기에 이만이 이게.
너무 안 크냐?
자,
응, 못가겠어.
응, 커.
이렇게 쌈장에다가
그만 줘.
아니야, 이거 몰라, 이제.
저는 뭐 이렇게 뭐 잘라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너나 좀 먹어야 너나 좀.
저는. 예.
이것 잡아줘. 또 갖고
막,
고기를 이렇게 딱 들어서
간 거죠.
나도 먹으라고. 잘 먹을게.
쌈장을 이렇게 묻혀요.
저 방파제에다가 낚싯대 던지면 잡히긴 잡혀?
방파제야.
응, 나도 모르겠다. 한 번도 안 해봐서.
왜 그런 거 가지고 낚싯대 버려버려.
아, 그래?
그런 거 갖고 왔대. 괜찮아. 딴 데 간 거 같대?
야, 오빠.
쌈장 여기 있어, 엄마.
내일이 13일이냐? 23일이냐?
내일? 몰라.
내일은 저거 시댁 가야지, 저거.
아니, 내일은 잠깐 갔다 오고 월요일 날
기가 막힙니다.
내 새벽에 아빠랑 가라고 하면.
새벽이라.
아니요.
자기야, 뭐 필수 아니야.
24일 날까지는 싹 끓여놔야 돼.
기름기가 싹 빠져가지고요.
아니면 내일 그러면 일찍은 이제 끓여놓고 오면 안 돼?
와, 고기가 숯불향도 나고,
버려?
이거 찍어?
그러니까 아침에 일찍
근데 차가 못 들어.
아, 기가 막힙니다.
어, 그럼 뭐 언제 한다고?
좋다.
우리가 먼저 그러면 안